안녕하세요. 저는 이 층 에이아이노미스에 근무하고 있는 김현성이라고 합니다. 저희 에이아이노미스는 이제 코딩 없이 쉽고 빠르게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할 수 있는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고요. 저는 일단 에이아이 연구도 하고 여러 가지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개발자가 많은 회사다 보니까 자유롭게 다니는 편인 것 같아요. 아, 오늘 의상 컨셉은 그냥 평소처럼 캐주얼하게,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할 것 같아서 두껍게 입었는데 덥네요. 지갑이랑 뭐 책이랑, 스타트업에서는 책을 계속 봐야죠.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는 no-code 기반 에이아이 개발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 에이아이노미스라는 스타트업에서 일하고 있는 곽준용.
최수인입니다.
뭐 집이 가깝기도 하고 같은 호선에 있어가지고 항상 같이 옵니다. <laughs> 출근할 때는 편함이 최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서 항상 좀 어떻게 보면 후줄근하고 펑퍼짐한 옷들을 좀 추구를 하는 편인데요. 이 카고 바지도 제가 항상 출근할 때 거의 뭐 유니폼처럼 입는 카고 바지고, 아니요, 항상 검은색을 입었는데 <laughs> 오늘따라 걸렸네요. 네.
어, 저도 되게 편한 옷을 추구해서 통이 그렇게 작은 바지도 별로 안 좋아하고 그냥 널널하게 입는 걸 좋아하는 편입니다. 저는 옷을 입을 때 신경 쓰는 부분은 좀 핏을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저의 체형과 잘 맞는 그런 핏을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핏하고 상관없이 되게 <laughs>
네. 오늘은 좀 자유분방한 핏을 <laughs> 빠르게 일을 끝내고 집에서 푹 쉬겠다라는 의지입니다. <laughs>
저희 가방에 일단 노트 있고요. 코가 시원할 때, 잠 올 때 이제 코에 이제 넣어서 이제 들이마시는 약간 박하향 이어폰, 요게 끝이고요. 고 요거는 예방접종 증명서가 있네요.
항상 출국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자세.
언제 갈지 몰라서.
안녕하세요. 저는 어, 세이브트리 다니고 있는 홍영일이라고 합니다. 저희 세이브트리는 어, 나무병원과 조경 서비스가 필요한 고객분들과 이제 조경 업체, 나무병원을 서로 연결시키는 플랫폼을 하고 있고요. 또 이제 나무 의사가 사용하는 전자진료 차트를 개발하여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날씨가 쌀쌀해서 코트를 꺼내 입고 왔습니다. 지금 가방에는 든 게 별로 없어가지고 비타오백 하나 들어있습니다. 요즘 면역력이 떨어진 것 같아가지고 로열 폴리스 들어있는 비타오백 하나 챙겨서 <laughs> 왔습니다. 저번 주부터 이제 계속 야근을 하고 있어가지고 네, 없으면은 피곤해, 피곤해가지고 항상 챙겨서 마시고 있습니다.
저 혹시 인터뷰 좀 가능할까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여기 서울창업허브 창동에서 어, 힐링캠프라는 스타트업을 하고 있는 이창호라고 합니다. 저희 힐링캠프는 이제 헬스 트레이너들을 위한 피티 관리 앱을 만들고 있는데요. 그래서 기존의 헬스 트레이너나 운동 강사들이 주로 종이나 기억에 의존해서 이제 수업을 진행하고 그랬었는데, 어, 아무래도 그런 것들이 어, 종이 작성과 관리 어렵기도 하고 데이터도 사라지는 문제가 있어서 그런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앱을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그냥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입고 오긴, 오긴 했는데, 그래서 여기 청자켓, 청자켓도 그냥 가장 편하고 나름 그래도 저랑 잘 어울린다 생각해서 바지도 그냥 <laughs> 맨날 입는 바지 입었습니다. <laughs> 지금은 외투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날씨가 계속 추워졌다가 좀 따뜻해졌다가 이래서 그 회사에서 쓸 노트북 항상 들고 다니고, 오늘 그냥 빼빼로데이여서 팀원들 줄 거 하나씩 샀고, 그 책은 그냥 그 지하철 출근할 때 그게 좀 지하철 시간이 좀 길어서 그냥 읽을 용도로 사고 있는데 그냥.